안녕하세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제일로 좋아하는 아이엠스타 아이카츠 특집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드디어 찍습니다. 저는 고3 때부터 아이엠스타 아이카츠를 좋아했고요. 이건 제가 그동안 모은 바인더 카드 완구용품입니다. 핸드폰도 이거 진짜 되고요. 직접 일본 가서 사용도 해봤고, 이거는 노래방 기계입니다. TV로 연결해서 할 수 있어요. 이거는 Aikatsu 스타즈 핸드폰이고요. 이건 제가 시간이 여유가 될 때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저는 이치고 라임이 광팬이었어요. 이거 팬 인증서고요. 거의 라임이 카드는 다 모았어요. 일본판으로 전부. 엔젤리 슈가 카드 싹 다 모은 것 같아요. 거의. 그렇죠. 아이엠스타 코스프레 옷도 되게 많아요. 거의 동복, 하복, 체육복 입고 진짜 거의 모으고 있어요. 취미로. 지금도 즐겨보고 있고요. 뭔가 특히 이치고라는 캐릭터를 되게 좋아했었는데 지금도 좋아해요. 사람을 이끄는 힘도 있고 귀엽고 밝고, 네, 그게 좀 밝은 느낌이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laughs> 근데 진짜 웬만큼은 거의 다 부를 수 있어요. 근데 내가 실력이 많이 늘었구나. <laughs>